나이가 들수록 미래에 대한 걱정이 많아지시나요? 건강 문제, 경제적 부담, 혼자 남겨질 두려움 때문에 밤잠을 이루지 못할 때가 있죠. 저도 나이가 들면서 과연 노후를 제대로 준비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들을 통해 진정한 안전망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미래를 아시고 끝까지 돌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5개 말씀을 반복해서 들으시면 노후에 대한 불안이 평안으로 바뀔 것입니다. 첫 번째, 시편 71편 9절입니다. 나이 늙을 때에 버리지 마시며 힘이 쇠약할 때에 떠나지 마소서. 하나님은 우리가 늙고 약해져도 절대 버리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가장 취약할 때 더욱 가까이 계시는 분이에요. 두 번째, 이사야 46장 4절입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될 때까지 내가 너희를 품으리라. 노후는 홀로 견뎌야 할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품어주시겠다는 확실한 약속이에요. 세 번째, 마태복음 6장 26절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새도 먹여 살리시는 하나님이 우리 노후를 준비하지 않으실 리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더 소중한 존재예요. 네 번째, 시편 92편 14절입니다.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여. 노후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열매를 맺는 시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지막까지 의미 있게 사용하실 계획이 있어요. 다섯 번째, 빌립보서 4장 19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의 풍성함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넘어섭니다. 노후에 필요한 모든 것을 미리 예비해 두셨어요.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 하시고 백발까지 품어주시며 새처럼 먹여 살리시고 노년에도 열매 맺게 하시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때 우리의 노후는 걱정이 아니라 기대가 될 것입니다. 노후 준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 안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노후 불안을 평안으로 바꾸는 더 많은 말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황금 같은 노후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하길 기도합니다.